감사합니다. 제가 삼 년 만에 돌아왔는데 삼 년 동안 유튜브를 신경을 하나도 안 썼거든요. 근데 아직까지 무려 백십육 명의 구독자님들이 아직 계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저를 기다려주셔가지고 제가 또 이렇게 유튜브를 다시 시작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약간 안 하다가 다시 해가지고 좀 어색한 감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. 근데 그냥 한번 최대한 어, 다시 그 감 살려가지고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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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요 없는 공급을 한번 해볼게요. <laughs> 근황 토크, 삼 년 동안 도대체 어떻게 지냈는가, 도대체 뭘 하면서 지냈는가 궁금하시는 분들이 조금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, 제가 근황 토크를 잠깐 해보자면, 제가 유튜브를 계속 했을 때, 한창 했을 때 대학생이었거든요. 그래서 여러 가지 콘텐츠를 했었잖아요. 뭐 브이로그도 하고 먹방도 하고 먹방, 우쿨렐레도 좀 치고 그 다음에 뭐 노래도 좀 부르고 그렇게 했었는데 삼 년 동안 졸업도 하고 그 다음에 바로 취업이 됐어요. 너무 감사하게도 취업이 돼가지고 지금 햇수로는 삼 년째 일을 하고 있고요. 일을 하다 보니까 너무 바쁘기도 바쁘고 정신이 없어가지고 유튜브를 계속 하고 싶은 마음은 있었는데 뭔가 쉽사리 하지를 못했어요. 왜냐면은 편집하는 것도 되게 오래 걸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찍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텐션도 업해야 되고, 근데 그럴 만한 에너지와 체력이 안 됐었기 때문에 계속 이제 유튜브를 하고는 싶었으나 못한 게 있거든요. 근데 이제는 조금 여유까지는 아니지만 안정기에 접어들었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브이로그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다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나요? 라고 물어보신다면 음...
어제 밤이었는데 제가 예전에 찍은 영상들을 한번 다시 봤었거든요. 오 년 전, 뭐 사 년 전, 삼 년 전 영상들을 봤었는데 너무 웃긴 거예요, 제가. 제 자신이 너무 웃긴 거예요. 그래가지고 지금 일상을 찍어 놓으면 나중에 또 보면은 재밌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좀 기록하고자 just for fun like that. Um, 그래서 찍게 되었는 것 같아요. 여기는 지금 사무실이고요. 저희의 자리고요. 오늘은 그래도 좀 약간 촬영을 하기 위해서 음, 조금 일찍 왔고 사람들이 올까봐 약간 쫄려가지고 불을 좀 끄고 왔습니다. 예전에 했던 것처럼 영어로 하는 그런 영상도 찍고 브이로그도 찍고 화장하는 거 제가 예전에 좀 많이 엄청 이상했는데 그냥 그런 거 올렸거든요. 그때 완전 예쁜 척하면서 예쁜 줄 알고 지금 또 메이크업 스타일 같은 게 하나 체인지 했으니까 뭐 그런 것도 찍고 어떤 걸 계속 또 찍어보면 좋을까 고민 중이에요. 왜냐면은 제가 예전에 찍었을 때도 콘텐츠에 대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었거든요. 아무튼 여러분 구취 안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아니 솔직히 구취 할 수 있잖아요. 왜냐면 영상도 안 올리고, 아 심지어 그게 일주일 뭐 그런 거 한 달 그런 게 아니라 연 단위야, 연 단위. 삼 년이나 된다고. 삼 년이나. 아 잠깐만, 이거 완전 급한 건데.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면은 <laughs> 남겨주세요. <laughs> 궁금하신 거 없으실 것 같은데 음? 있으시면은 남겨주시고요. Outfit of the day.